등 대요.
아. 야, 뭘 이렇게 먹었어요? 무게가 장난 아니네.
이 세상에 태어나서 여자 업어보는 거 처음이죠.
아닌데요?
그럼 설마 첫사랑 그 여자?
우리 막내요.
그럼 용서하지. 정말 가야 해요? 그냥 같이 있으면서 생각이라는 걸 해보면 안 될 것 같아요? 난 정말 모르겠어요. 왜 가야 하는지, 왜 나는 보내줘야 하는지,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.
오늘이 마지막이다. 이 사람의 연인으로 이 사람과 같이 해볼 수 있다는 일들이 있는 것이. 그리고 나는 안다. 이 하루가 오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리란 걸.
틀림없이 완벽하게 하고 온 거 맞지?
그렇다니까요.
오늘 중으로 연락 준다는 것도 맞고?
아, 그렇다고요.
아, 여보세요? 공나리 매니저 나상호 씨다. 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
무슨 전화예요?
에휴, 반일정 씨 만나는 거네, 이 저녁에.
안 됐대요?
에휴,
바닥 무너지겠어요.
속았지?
할아버지!
걱정하지 마라. 세연이도 외출해요? <laughs> 네. 아, 일 좀 해보려니까 어렵네요. 그러게 살림이나 하지 뭐하러 일은 한다고 설쳐요?
야, 너 손이 사람한테 설초여가 뭐야, 설초여가.
약간 당신은 아, 그 입 좀 제발 어떻게 좀 해라 좀. 에휴.
갔다 올게.
너 술 마시지 마 또.
쟤는 저 분명히 출생의 비밀이 있어, 아이가.
자, 점심 드시죠.
감자탕 먹으러 가자면서요.
신지영 씨 전화 왜 안 받아요? 저 면회 왔다 그래서 내려갔더니 신지영 씨가 이걸 주던데요? 여자 마음 너무 몰라주면 천벌 받는데요.
에이, 금발 같다.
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?
아, 왜 나오세요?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보시는 대로요.
이게 다 큰 여자가 할 놀입니까?
왜요? 시간도 잘 가고 운동도 되고 좋아요. 아싸. 저 신경 쓰지 마시고 들어가서 일 보세요. 저는 이러다가 지치면 갈 거니까요. 한심한 표정으로 보지 마세요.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요.
친구 없으세요?
많은데요?
그럴 시간에 가서 친구라도 만나는 게 시간을 훨씬 더 유용하게 보내는 거 아닐까요?
저 신경 쓰지 마시고 들어가서 일 보시라고요.
어떻게 신경을 안 씁니까? 그냥 마냥 기다리겠다는데.
우와, 내가 신경이 쓰여요? 신경이 쓰이기는 쓰이는구나. 아유, 나 어젯밤에 용 꿈 꿨나? <laughs> 이만하면 오늘 저한테 충분히 상 주셨으니까 어서 들어가서 일 보세요. 에이, 들어가시라고요.